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협력전 가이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협력전을 진행하시게 되면은 이제 고철이라는 재화가 나오는데 그 고철을 어떤 거부터 구매하셔야 되는지도 내용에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협력전은 이 니케라는 게임에서 이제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오픈했다 닫히는 약간 그런 콘텐츠인데요. 지금 일단 체인소 콜라보에 맞물려서 진행이 되기도 했는데 체인소 콜라보가 없더라도 매번 협력전을 진행을 하니까요. 꼭 협력전 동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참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협력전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체인소 때문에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오픈할 때는 이제 협력전 탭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협력전이 있고 뭐 매칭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버튼이 있잖아요. 근데 크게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뭐 버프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거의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매칭하셔서 하시면 되는데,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내가 약한데 이거를 매칭을 돌려도 되냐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 걱정 마세요. 걱정 말고 신청하세요. 일단 하는 게 중요합니다. 대신에 이제 좀 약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3버보다는 1버나 2버를 골라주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무난하게 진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진짜 정말 운이 안 좋은 경우에는 다 초보자분들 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케이스만 아니면, 근데 그런 케이스도 1버, 2버, 3버만 제대로 돌아가면은 웬만하면 클리어를 해요. 뭐 진짜 뭐 너무 뭐 심각하게 뭐 1버 뭐 5명, 뭐 2버 5명 뭐 이런 것만 아니면은 충분히 클리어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부담 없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철 상점. 이제 고철 상점이 진짜 중요한데 이 고철 상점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재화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거부터 구매를 하셔야 되냐면 초보자 기준입니다. 일단 제일 최우선으로 필그림, 이거 호감도템인데 필그림 보급품 세트 교환권을 구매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크레디트는 뭐 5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금방 구매를 합니다. 크레디트도 우선순위가 0순위예요. 그래서 필그림 호감도랑 이 크레디트는 꼭 구매를 해주세요. 무조건. 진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감도 필그림이랑 이제 크레디트 사면 이제 그 다음 뭘 사야 되냐. 그 다음은 이 코어 더스트랑 이 상자 보이시죠? 케이스. 이제 밑에도 케이스가 또 있어요. 그 다음 코어 더스트랑 크레디트 케이스부터 구매를 합니다. 이게 최우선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건 1시간짜리고 이건 3시간짜리인데 3시간짜리부터 구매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크레디트, 그 다음에 코어 더스트, 그 다음에 또 크레디트, 그 다음 코어 더스트. 베데 세트는 제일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은 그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우선도는 조금 낮아요. 여기서도 이제 뭐 테트라, 미실리스, 엘리시온, 그 다음에 이제 자유이용권을 파는데 여기서 일단 엘리시온은 이제 호감도 구매 순위가 가장 낮고요. 그리고 뭐 테트라나 미실리스는 상황에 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일단 남으면은 크레디트나 코어더스트 이런 것부터 다 구매하시고 나서 남으면은 그때 구매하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제일 마지막에 jewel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게 개인적인 추천인데요. 저는 jewel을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jewel보다는 여기 판매하는 이 재화들의 가치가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jewel이 너무 적어요. 일단 이걸 전부 다 구매하더라도 뽑기 한 번도 못합니다. 뽑기 한 번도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협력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그냥 매칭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협력전은 하루에 3번, 하루에 3번 갈 수 있고 3일 동안 개방이 됩니다. 그리고 횟수를 다 쓰시고 뭐 연습으로 들어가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 또 말씀을 드리면은 스펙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최대한 늦게 고르세요. 늦게 고르시고 만약에 내가 3번 박에 니케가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3번 니케에다가 손만 올려놓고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앞에서 1버, 2버 골라주시면은 그때 준비를 하시면 돼요. 1버 고르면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늦게 상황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고르는 걸 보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리타나 그런 게 없을 경우에는 뭐 1버에서 미란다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N102를 써도 됩니다. 정 없으면은 웬만하면 2버를 가져가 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2버 있는 거, 뭐 루피, 바이퍼, 뭐 디젤. 2버는 20초짜리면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 체인소 콜라보 하면서 좀 퀄리티가 좋은 이번에 협력전 보스가 등장하게 되네요. 진짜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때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협력전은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에요. 버스터도 수동, 타겟팅도 수동. 그래서 꼭 타겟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 그리고 보스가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자, 저거 나오면은 부채 소환하면 부채 부셔주시고 다시 본체 딜. 뭐야? 저렇게 죽기도 합니다.
우리 마이티 툴즈는 전지전능의 도구입니다.
네, 저렇게 죽기도 해요. 네. <laughs> 아, 죽기도 하네. 네. 그리고 저 위에 단계 이제 피가 보이시나요? 피를 다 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채워야 되는 점수는 끝이 나요. 저지가 안 되죠. 이 보스는 패턴이 신기한 게 많아요. 자, 지금 피를 다 뺐죠? 여기서부터 이제 더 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제 여기 다 쳤으면은 그냥 이모티콘 하나 날려주시고 인사하고 그냥 잠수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패턴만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보세요. 이런 패턴도 있습니다. 이게 저지 패턴인데, 저지. 자, 원기호. 네, 이런 식으로. 아무튼 이렇게 피를 다 빼고 나서부터 이제 딜 하시는 거는 이제 랭킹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신경 쓰시면 되는 거고, 보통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 이후에는 저 피를 다 뺀 이후에는 굳이 딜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시다가 보상 받고, 네, 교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 잘 된 거야.
진짜 어려운 거 없죠?
이건 멋져.
진짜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러니까 협력전 들어오실 때 이제 다른 사람들의 덱을 보고 최대한 조율만 해주시고 너무 욕심내지 말고 나는 무조건 이거 할 거야 라기보다는 조금만 배려해 주시고 양보하시면은 좀 더 이렇게 원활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가끔 양보 안 하고 그냥 바로 다 픽을 박아버리면은 진짜 힘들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근데 요즘 그런 경우 좀 덜하긴 한데 아무튼 최대한 참고해서 이 협력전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콘텐츠니까요. 꼭 이 기간 동안은 딱 3일 동안 진행하는 이 기간 동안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루에 3번씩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